책을 많이 읽는다고 공부를 잘할까? 책을 많이 읽는다고 공부를 잘하는 아이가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 아이는 어릴 때 정말 책을 많이 읽었는데 공부는 썩 만족스럽지 못하다고요? 이야기 책만 읽지 않던가요? 읽기의 경험이 학습력의 성장으로 연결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필요합니다. 이야기, 설명문, 설득문. 오늘은 텍스트의 종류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이 세 가지 텍스트가 어떻게 아이의 배움을 단계적으로 진화시키는지 살펴보시죠. 안녕하세요. 공부를 공부하는 공부철학자 리얼리디얼입니다. 이 영상은 제가 쓴 책 공부를 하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 속 한 꼭지인 설명과 설득을 바탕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야기책 인간의 감정을 배우는 단계. 아이들이 처음 접하는 책은 대부분 이야기책입니다. 주인공을 따라 웃고 울고 화내면서 감정을 배우죠. 이야기는 단순히 재미가 아니라 감정을 키우는 훈련입니다. 예를 들어 흥부와 놀부를 읽는다고 생각해 볼까요? 단순히 형제가 싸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이는 욕심과 나눔을 느끼고 이 감정을 학습하게 됩니다. 이 경험을 통해 아이는 자기 감정을 표현하고 남의 감정을 이해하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공부의 시작은 사실 이런 공감 능력에서 출발합니다. 하지만 이건 출발일 뿐이에요. 여기서 멈추면 읽기 경험이 공부 능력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설명문, 세상의 원리를 알게 되는 단계. 읽기의 다음 단계는 설명문입니다. 온갖 정보들로 가득한 글이에요. 이 세상에 무엇이 있는지 알려주는 글입니다. 불이 타려면 탈 것, 산소, 불꽃이 필요하다는 걸 알려주죠. 이 사실을 배우면 그것으로 멈추는 게 아닙니다. 왜 불이 붙는가라는 원인을 이해하고 어떻게 불을 끌 수 있는가까지 하는 생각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아이는 원리를 파악하고 결과를 예측하는 힘을 키울 수 있습니다. 설명문은 아이가 지식을 배우고 지식을 연결하고 세상을 체계적으로 이해하게 만드는 글입니다. 이야기만 읽던 아이는 설명문을 만나야 비로소 세상을 배우는 공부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설득문, 사람들과 소통하는 단계. 읽기의 마지막 단계는 설득문입니다. 설득문은 누군가의 주장과 논리를 담고 있습니다. 국가를 위해 개인이 희생해야 한다는 주장을 담고 있는 글을 읽는다고 해봅시다. 아이는 그 주장이 옳은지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근거가 타당한지 따져보는 것이죠. 다른 주장도 살펴봅니다. 여러 관점을 비교하고 타당한 근거에 기대서 자기 입장을 정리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만의 관점, 주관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아이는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결론. 읽기의 확장, 학습의 진화. 이야기, 설명문, 설득문. 세 가지 텍스트는 각각 감정, 원리, 논리를 배우게 합니다. 보편적 감정, 풍부한 지식, 냉철한 논리. 이 세 가지는 공부를 잘하기 위한 사고력을 구성합니다. 이야기 텍스트에서 설명 텍스트로 그리고 설득 텍스트에 이르기까지 읽기 텍스트의 폭을 넓히는 것은 사고의 깊이를 더하는 과정입니다. 책을 많이 읽는 것보다 중요한 건 무엇을 어떻게 읽느냐입니다. 책을 많이 읽는다고 공부를 잘하는 아이가 되지 않는 이유, 이제는 아시겠죠? 다양한 책을 단계적으로 읽어야 합니다. 읽기의 확장이 곧 학습의 진화입니다. 혹 지금 자녀의 공부 때문에 걱정이신가요? 그럼 이렇게 물을게요. 당신의 아이는 지금 무엇을 읽고 있나요? 공부를 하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 오늘은 읽기의 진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야기로 감정을 배우고, 설명문으로 세상을 배우고, 설득문으로 생각을 배우는 과정. 이 영상은 제가 쓴 책, 공부를 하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 속 한 꼭지인 설명과 설득을 바탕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영상을 시리즈로 계속 만들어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으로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원전이 되는 책을 읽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고정 댓글에 구입 링크를 올렸으니 편하게 이용하세요. 그럼 지금까지 공부를 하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 공부를 공부하는 공부철학자 리얼리디얼이었습니다.